자, 만원으로 한번 훔쳐볼게요. 제구님? 손제구. 아, 뭐야 이거. 아, 오늘 이렇게 게임이 안 되냐? 아, 왜 자꾸 동전이 훔쳐져. 아씨. 아무래도 난투라 저격을 많이 하네. 이건 죽으면 뭐 나옴? 아, 영짜리 나오네. 완전 이득이잖아 이거. 개이득이네. 삼고. 완전 손해지. 이거 나가면 어, 손해는 아니구나.
어디 네가 잘 작동하는지 보여주자.
바꿔주십시다. 탁탁 칠 거 아니야. 탁탁. 그러면 영, 영, 영 두 개 나오고 나는 하나 나오니까 손해네. 이 대일 교환하는데 왜 더 손해죠? <laughs> 압도. 어, 이러면 더 똥망. 이 대일 교환을 안 하시겠다? 그러면 위습 아니면 그거 나오네. 삼 코, 사 코. 심리, 주작. 나이스! 이거지. 실력 게임 아니겠습니까?
진하게 놀아보자고.
이거 죽여주면 영 코짜리가 나오잖아. 죽여야 되나? <clears throat>
진하게 놀아보자고.
죽이면은 그거 같은데? 죽고? 죽고 맞아서 죽이면 안 돼. 그냥 여기서 들이박으라고 해. 얘는 소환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게 안 걸리고 중매가. 그 다음 사 코고요. 저거 나오네. 둘 중 하나야 무조건. 아, 건포. 그러면 나도 나오고. <laughs> 아, 맞다. 유전자 빼기로 했는데 그쵸? 유전자 빼야 돼. 왜냐면 아, 대신 위습을 재결합사 하면은 안두인 나올 수는 있겠다잉. 건포 하나 더 있을지도 모르니까 힐합시다. 도발 필요할 때. 혹시 도발 필요할 때. 이거 빼야겠어. 여기선 안 좋아. 난투에서. 죽고 있네 역시. 만약에 힐 안 했으면 치고 건폭이나 다른 거 했을 수도 있으니까. 누나 나이스. 어, 뺏어올 게 없네 근데. 이거 저 바꿀 거 아니 아니 아니야. 바꾸지 마. 도발인데. 개이득인데 뭐하러 바꿔. <clears throat> 저거 뺏어오자. 저거. 축소만 나오면 좋은데. 육 호.
때리고, 아니야, 때려줄 필요가 없어. 나는 굳이 바꿀 필요 없어. 힐이 있기 때문에 버티면 돼요. <clears throat> 아, 운파 안 돼! 아, 다행이다. 아, 운파에서 화임 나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둘 다 삼이라 뺏을 수가 없네. 음, 심폭하면 다 죽이겠다.
미래가 무엇을 품고 있을?
어, 질풍맨. 이거 몇 코야 이건? 일 코? 유전자 나가기 진짜 애매하다. 유전자 나가기 진짜 애매하네. 눈에 또 있어? 두 개네. 얘가 죽으면 맞아요. 사 코 두 개야. 알. 알 뺏어올까? 육, 사. 저거 뺏어오자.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누나로 알을 뺏어오지 말고 이걸 뺏어오자. 이걸 뺏어오고. 얘는 왜 근데 그게 없어요? 뺏어서 그런가? 아, 얘 거기서 나온 건가? 나온 거는 없, 없구나. 쳐주시고.
퀘스트를 주시오. Job done.
퀘스트 모험가네. 아, 거지 같은 거 나왔어. <clears throat> 이건 유전자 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어? 안 죽네. <laughs> 남자 리분데 왜 이렇게 잘 나와? 안 돼! 아, 다행이다. 아, 큰일 날 뻔했네. 뭐야, 이거. 아라시 무비 제작자. 전 정말 잘 나와, 리분데요.
이런 실수야.
어? 리분데요 두 개? 이렇게 되면, 잠깐만, 여기 소환한 거죠? 그러니까 없고, 얘는 있고, 얘는 없네. 이거 내면 좋겠지만, 지금 그게 할 게 없네. 누나로 뭐 뺏어올 거 없나?
괜찮을까?
중매 네 번 안 돼? <clears throat> 알을 가져오자고?
괜찮을까?
아, 이거 가져와서 유전자에도 이렇게 버프가 없는데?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재결합해야 돼. 가지고 오려면 재결합할 거. 둘 중에 하나.
생각해야 하는
아니야, 이거 가져오자. 이거 가져오고.
다친 사람 있나요?
대기면 뭐야? 아이고.
알 냅둬 그냥. 질풍이 때린 다음에 피 일 정도 나오면 벌먹기 두 개네. 데모 데모 쓰면 딱이죠. 그럼 여기서 두 마리 나오는 거 없어지잖아. 아, 알았어. 잡아먹네. 근데 데모 먹으면 침묵이잖아요. 그쵸? <laughs> 말도 안 돼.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나와? <clears throat> 정신이 없구만. 뭐 이렇게 많이 나오죠? 어떻게 된 거죠? 일단 데모해. 아, 모르겠다. 데모 일단 하고, 데모하고 생각해. 데모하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바꿔치기 해줄 만한 거. 누나의 버프 걸렸던가?
복종해라.
이거 하나 바꿔주자. 그러면 저기 남작 리분데어 효과 나오니까. 리분데어 중매 두 번인데 리분데어 두 개 내면 네 번인가요? 네 번 되나? 안 된다 그랬지 아까? 안 돼요? 아 그래. 삼.
음.
복종해라.
잡어 그냥.
그러죠.
<clears throat>
조금 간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거 바꿔주자.
자네 장군이 다가가는 이래 실수였다.
나이스. 고대 양조사 좋아. 와, 너무 어렵다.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음. 박사붐. 악마 감지. 말간이 있나 본데. 자, 정배가 하나 있어가지고 자리 하나 내면 박사붐 하나 가져올 수 있고, 그냥 뭐 죽음으로 죽여도 되고. 센진 자리 하나 냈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자리가 안 나네. 암광. 일단 자리를 하나 냅시다. 쓸모없는 애들. 자리를 내려면 부딪혀야 되는데?
그러죠.
폭탄 잡아보자. 대무도 없어. 오케이, 잘 죽었어. 아, 비켜! 아! 아, 비키라고! 자리가 없다고! 아, 중매 때문에 두 개씩 생기네. 짜증나. 아, 죽여, 이거 죽여. 뭐야? 독수리? 너 그거 버프 있나? 아, 자리가 없어 지금. 저거 그냥 잡아. 요걸로 잡자. 나이스! 잘 죽였어.
한 잔 더?
<clears throat> 아, 리븐들 다 나가 그냥. 지금 이 병맛 게임인다 이거 계속. 리븐들 다 나가 그냥.
공허에서 내가 왔노라.
<clears throat>
공허에서
뭐야, 악마 두 개 적어 나왔어?
나쁘지 않군.
주자. 자리 좀 바꿔줄게요. 너 버프 있니? 없지. 아, 이 영짜리 놈들은 때려지지도 않아. 심지어. 말가니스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저거 말가니스야 하나. 나오라고 해, 나오라고 해.
어디 덤벼 보시지.
뭐야 저 쓸모없는 올빼미 나왔다. 나는 정신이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나 끝났는데 뭐 하고 있지? 죄송해요 제고님. 뭐 생각 좀 하고 있었어. 죄송합니다. <laughs> 굉장히 강하다 사제. 이거거든. 야, 그거 유전자 빼. 아, 유전자 쓸모가 없어 유전자.